안녕하세요. 주품TV의 김도진 소장입니다. 제가 오후 시간에 HJ중공업을 가져왔는데요. 사실 APEC 정상회담 이후에 HJ중공업이 6일간의 하락을 하면서 지금 개인들이 가장 많이 사놓은 매물대 이 중간까지 사실 왔다 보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 수익권이었던 종목이 손실로 들어왔을 때 이 투자 심리는 굉장히 위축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60일선까지 좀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밑에 이제 121선이 남아있죠. 결과적으로 대부분의 매입 자금들, 즉 22,000원 라인부터 27,500원까지 들어가 있던 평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손실폭이 10에서 또는 많게는 20%까지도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많이 흔들리고 계실 겁니다. 근데 사실 이 APEC 정상회담 전까지 HJ중공업이 빠르게 올라갔던 모토가 뭐였죠? 미국 MRO에 대한 기대감들과 마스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었어요. 그죠? 근데 결과적으로 마스카 프로젝트가 APEC 정상회담 이후에 뭔가 재료들이 나와야 되는데 현재 수급들이 쏠렸던 게 바로 젠슨황 CEO. 이 젠슨황 CEO가 AI 관련해서 뭐 GPU 26만 장부터 해서 데이터 센터, 거기에 로봇 섹터까지 좀 언급을 하다 보니까 많은 자금들이 이쪽으로 이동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자금의 수급들의 이동이 있어서 그렇지 재료적인 소멸 같은 건 전혀 없거든요. 되려 이 주가는 6일 동안 하락했지만 지금 글로벌 선사들로부터 HJ중공업이 이 고속 상륙정 있죠. 이 부분에 대한 문의가 폭주할 정도로 엄청난 이 호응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테마로서 올랐던 종목이 실적까지 받쳐줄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한다면 사실 turnarounding 하는 건 저는 당연지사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투심이 흔들릴 때, 우리가 항상 주식을 할 때 마음이 흔들거나 이제 던져야 될 때라고 마음 먹을 때 그때가 기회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이 해당 영상을 통해서 지금 만약 손실권이신 분들이라도 여기서 빼기에는 사실 굉장히 아쉬운 자리예요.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차트부터 수급들 그리고 앞으로 재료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수익들 지켜내시는데 해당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있죠. 저희가 주식의 품격 TV가 새롭게 개인 채널을 오픈하면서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이제 더 이상 제 영상을 보지 못하니까 이 지금 제 영상들이 많이 분포가 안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구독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주가 자체가 일봉 차트에서 매물의 중간에 딱 걸쳐 있다 보니까 23,550원 라인이 본전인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위에서 계신 분들은 손실로 전향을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볼린저 밴드라고 해서 지금 이 이격을 넓히다가 자리를 잡고 밑으로 좀 꺾여 있는 모습들, 차트적으로는 좀 안 좋은 자리 맞아요. 왜냐하면 이 볼린저 밴드가 사실 바닥을 딛고 다시 turnaround 한다면 여기서 자세를 틀어줘야 돼요. 근데 틀지 않고 그대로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열려 있는 건 맞거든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어차피 HJ중공업은 길게 뺄 것도 없는 게 단기 세력들이 매집해 놓은 부분들이 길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차트를 길게 빼놓으면 여기서부터죠. 즉 주가가 아무리 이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고 판단을 하더라도 올해 3월부터가 본격적인 자리에 들어와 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아직 7, 8개월 정도밖에 세력들은 매집해 놓지 않습니다. 근데 길게 빼니까 뭐가 보이죠? 자, 매집을 해놓고 일부 물량들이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고점에 이탈했죠. 무슨 말이냐? 단기 차익 실현 매물들은 나왔지만 주포들은 그대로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이 밑에서 걸려있는 이 상황 속에서 여기서 악재가 물론 그러니까 재료 소멸 같은 악재가 있다면 뭐가 나와야겠죠? 여기 앞서에서 보였듯 매도 물량들이 출회가 돼야 되는데 큰 매도 물량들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누군가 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지금 현재 이 외인들 매도세, 즉 우리가 오늘 장에서 이제 150억 정도 매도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렇지만 이 5일 동안, 즉 이게 우리가 지금 10월 31일부터죠. 31일부터 APEC 정상회담부터 외인들이 담아갔던 이 물량들 있지 않습니까? 금액으로 따지면은 사실 60억, 120억에 150억이니까 5일 동안 담아냈던 물량들을 지금 던져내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사실 주가의 하방 압력을 주고 있는 건데, 지금 실제 보면 평균 단가 보세요. 28,100원, 27,400원, 26,550원. 즉, 자, 여기서부터 즉 높은 가격에서 매집해 놓았던 거를 오늘 던질 이유가 있을까요? 손실 보고 왜 던질까요, 이들이? 자, 이유는요. 지금 HJ중공업은 증거금 100%짜리입니다. 신용매물이 안 돼요. 외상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개인들 간에 큰 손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에요. 세력들이 매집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어차피 외인들 우리가 보유 비중, 제가 HJ중공업은 크게 신경 쓸 거 없다 말씀드린 이유가 가지고 있는 보유 비중이 1.78%밖에 안 돼요. 160만 주. 물론 작은 물량은 아닙니다만은 여기서 이탈하는 이 세력들은요, 이때 매집해 놓은 게 아니에요. 최근 20일 동안의 매집 현황들을 보게 되면, 자, 외국계 증권사들 신경 쓰이시죠. 여기 15위권까지 보게 되면 뭐가 있죠? JP모건 서울과 그 다음에 모건스탠리가 있습니다. 오늘 33만 주를 던진 게 누구죠? JP모건 서울이에요. 그럼 JP모건 거 한번 볼게요. 자, JP모건 거 보게 되면, 자, 다시 한번 확대해 볼게요. 어떻습니까? 이 거래량들이라든지 산 가격대를 보면 다양하게 사놨죠. 23,550원 라인, 뭐 25,000원, 26,000원 다양하게 물량들을 매집해 놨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외국인 거래 투자자들이 계좌를 하나만 쓰나요? 자, 우리 개인처럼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개인들은요, 위탁계좌들, 뭐 위탁계좌라든지 실제 거래하는 계좌 뭐 두 개 정도 이렇게 뭐 사용하는 분들 요즘 많긴 했는데, 보통 우리 개인들은요, 계좌 하나로 사고팔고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빠는 물량이 우리 전체 물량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JP모건 같은 경우는 창구 물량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각 지점마다 갖고 쓰고 있는 이 계좌들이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각자들이 사놓은 가격대에 있어서 일단은 차익 실현 매물들이 얼마든지 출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30,300원에 매집해놓은 물량도 분명히 있어요. 무슨 말이냐?
자, 이 안에 변동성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 검은 머리 외국인부터 해서 이 외국인 투자자들에 대한 이런 변동성에 따라서 주가가 출렁출렁하다 보니까 이들은 저점에서 잡아놓은 물량들을 던지어서 수익을 낸 건데, 개인들이 봤을 때는 여기서 가지고 있는 물량들 던져내네, 이렇게 판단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모건스탠리 같은 거 보세요. 자, 거래량이 확 줄죠. 무슨 말이냐? 모건스탠리 거 보시게 되면 30,300원, 그죠? 위쪽에서 매도해 놓은 부분 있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24,200원에서 매수한 물량들 29,050원 일단 덜어내긴 했습니다만, 자, 고점에 분명히 매집 물량들이 잡혀 있다는 얘기는 이거 안 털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 물량들을 반드시 들고 가고 있고요. 자, 저점에 매집해 놓은 물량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했을 뿐이지 이들은 손절한 게 아니에요. 지금 가끔 유튜브 방송 보면 HJ중공업을 뭐 외인 세력들이 뭐 손절했다, 털어냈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건 어그로예요. 이거는 개인들의 이런 심리를 좀 끌려는 어그로일 뿐이지 위에 사는 물량들은 전혀 이탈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재료적인 소멸은 분명히 없는 건데, 그죠 여러분들? 그러면 외인 비중들 우리가 참고할 거 없고, 어차피 투자 이 증거금 100%짜리다 보니까 신용 매물도 걱정할 거 없어요. 그럼 공매도 뭡니까? 이미 7만큼 쳤다 보여지는 거예요. 보세요. 자, 공매도의 기본 개념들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기본 1단계는 뭐냐면 위에 높은 가격에 빌려서 대차, 빌려서 팝니다. 주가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싸게 싸졌죠. 여기서 사서 갚아요. 그럼 이 안에 시세 차익이 나오겠죠. 그럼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시세 차익이 굉장히 시세 차익이 높은 게 고점이 34,350원 라인 쪽이에요. 그럼 현재 23,000원이니까 주당 10,000원 가까이 빠졌죠. 30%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빌려서 지금 싸졌을 테니까 공매도 매매 비중 어제 얼마였죠? 2.19%. 그동안 0.30, 0.17%대였는데 갑자기 2배 이상 는 겁니다. 그럼 이 공매도를 일단 여기서 바닥에서 급하게 떨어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세력들은 그렇습니다. 헤징 펀딩은 이렇게 공매도를 격하게 떨어내면서도 많은 수익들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 공매도를 칠 때 요즘 법이 개정돼서 뭐가 필요하죠? 무차입 공매도는 안 돼요. 미리 매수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공매도를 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미리 매수를 했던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가지고 있고 공매도를 쳐서 단기 정도로 물량을 쏟아낸 거죠. 대신 본주가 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공매도를 지금 빼고 있는 거다. 재료 소멸이 아니라 자기들의 수익을 늘리기 위해서 공매도 물량들을 뺀다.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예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그렇습니다. 지금 HJ중공업 재료들이 지금 세계 각지에서 고속 상륙정에 대한 문의가 빗발치듯이 진짜 오고 있다는 게 맞는 게, 정상회담 때 이 HJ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이 조선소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들이 MRO, 즉 영도조선소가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조선소지 않습니까? 이 미 해군 유지 보수 MRO 작업들이 아직 들어오진 않았지만 지금 현재 HJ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특수선에 대한 부분들은 문의가 빗발친다. 그만큼 기대감이 아니라 수준은 쌓일 수 있다. 그리고 얼마 전에 HJ중공업 얘기 드릴 때 무슨 말씀 드렸나요? HD 그렇죠. HD 엔진, HD 엔진과 530억짜리의 계약을 체결했어요. 어떤 엔진이죠? 자, 이 HJ중공업이 엔진이 필요에 의해서 HD 현 엔진과 계약을 체결한 거잖아요. 그럼 앞으로 수주잔고들은 이미 쌓여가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반증이기 때문에 실적들만 사실 개선된다면 HJ중공업은 지금 제일 약했던 게 실적이었잖아요. 이 실적이 개선되는 순간 HJ중공업은 지금의 상승세는 사실 이 조선주, 즉 K조선들이 600%, 800% 상승했을 때 중소기자재 섹터들은 조선주들은 아직까지 이 valuation이 저평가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재료가 남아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HJ중공업이 45,000톤급 LPG 암모니아 운반선을 개발해 완료가 됐죠. 그러니까 글로벌 선사적으로 인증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특선 플러스 LPG부터 해서 이 상선 관련한 재료들까지 나온다는 얘기는 재료가 끝난 게 아니다. 여기서부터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확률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내가 어떤 식에서 어떻게 매수를 하고 내가 평균 단가가 만약 수익권이면 일부 물량들을 살짝 매도했다가 다시 저점에 사시는 이런 전략들 대단히 중요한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 손실이라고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요. 본인들 평단에 따른 전략들을 반드시 세워서 한번 정비를 해보시는 시점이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부분 제가 또 뭐 영상만으로 사실 여러 가지 말씀드린다 하더라도 부족할 거예요. 하지만 제가 15년 동안 사실 대형 자금을 직접 굴리면서 자산운용부서의 대표 전문가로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타점들은 사실 여러분들보다 선배님들한테 충분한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워딩으로 여러분들 평단이나 비중까지 분석을 해서 본인한테 맞는 전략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게 100% 따라하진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혼자서 판단하는 것보다 좀 낫다는 겁니다. 특히 제가 이런 부분들 뭐 증권가 리포트 갖다 드리고 뭐 증권가 찌라시까지 함께 드리면서 돈을 바라진 않죠. 저는 100% 무료로 합니다. 처음에 무료로 잘 보다가 나중에 유료로 전환되는 거 없습니다. 대신 선배님들께 부탁을 드리는 게 저 유튜버입니다. 그리고 이 주식의 품격은요, 제가 개인 채널로 오픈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게 또 전체 알람 설정해 주시는 거 이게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추천 컨텐츠에 등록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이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는데 차이가 있거든요. 제가 성공투자연구소에서 하루에 한 2만에서 3만 명 분들이 함께 봤는데 주식의 품격TV 들어오면서 지금 1000명, 200명, 300명이 고작이죠. 아직까지 이 주식의 품격TV에 많은 분들의 응원이 없어요. 그래서 영상마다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저도 앞으로도 이 실시간 타점들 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까지 정확하게 추천드릴 테니까 서로 같이 상생하면서 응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까지 완료하신 분들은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 여기 뜨죠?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뜰 겁니다. 해당 링크 아무거나 한번 클릭해 보시겠어요? 그럼 이렇게 하나 창에 뜰 겁니다. 앞으로 HJ중공업 관련해서 실시간 타점이나 전략들 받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밑에다가 문자든 카톡이든 뭐 자료를 받아보시려면 번호가 필요하겠죠? 010이야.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밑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여기다가 내가 HJ중공업을 갖고 계시다. HJ중공업.
죄송합니다. 중공업 오토가 자꾸 나네요. 그 다음에 평단과 비중은 제가 여기서밖에 확인이 안 돼요. 평단 비중 적어주시고 동의하시고 보내시면 타점들 보내드릴 테니까 투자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울러 뭐 내가 HJ중공업 말고도 뭐 세진이라든지 또는 대한조선 같은 이 중소형 종목들 갖고 계시다. 지금 하락폭들 분명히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 함께 도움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종목 있으면 같이 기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위에 보시면 제가 지금 이 변동성이 심한 장, 오늘도요 하루에 주가 포인트가 120포인트가 가까이 움직였어요. 아래 위로. 변동성이 심해요. 자, 그러다 보니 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도 분명히 많지만 손실 날 수 있는 확률도 더 커졌어요. 그럼 이런 시장 속에서 제 뉴스 트레이딩 기법이 분명히 선배님들한테 도움이 전 될 수 있다 판단합니다. 자, 저는요, 이 대한민국에 돌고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 또는 증권가 찌라시까지 해서 200개 이상의 일간지들을 지금 은퇴한 지금도 열심히 좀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요, 이 뉴스 트레이딩 기법은요, 이 대한민국 그 세력들이라고 하죠. 세력들도 주가의 변동성을 줄 때 절대 그냥 올리지 않아요. 광고성 뉴스를 분명히 띄웁니다. 그 안에 창고 물량이라든지 차트적인 분석들, 그리고 수주잔고 수급들까지 전부 다 체크해서 들어가는 게 뉴스 트레이딩 기법이거든요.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수익들이 괜찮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 단기 종목이 됐던 간에 중장기 종목이 됐던 간에 분명히 먹을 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장 속에서 종목 추천에 대한 부분들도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본인 시간, 투자 시간이나 성향에 따라서 신청하시면 함께 도움드릴게요. 원치 않으신 분들은 영상 여기까지만 보시고 대응 전략만 받고 나가시면 됩니다. 자, 원하시는 분들 1분만 집중할게요. 제가 단타나 단기 종목들 때 선배님들 이미 받아보신 분들 아시죠? 문자나 카톡, 텔레그램까지 원하시는 방면 다 쏴드리잖아요. 이유는 종목을 놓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저는 실시간 대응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걸 판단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뉴스 트레이딩 기법을 하다 보니까 중간에 종목 교체 잘 합니다. 본절매도 잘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 여유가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손절 정도는 잡지만 본절매까지 못 잡잖아요. 그래서 이 대응이 가능하다 보니까 단타 수익 4%면 대단히 잘 나오는 겁니다. 선배님들. 종가 베팅도 5% 가까이 유지하고 있죠. 2년 가까이를. 그만큼 아주 면밀한 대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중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분명히 도움 되시겠지만 바쁘신 분들한테는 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두 번째 거 클릭하시고요. 밑에 단기라 보내시면 종목들 보내드릴 테니까 일단 투자 수익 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저는 이것 때문에 좀 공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4분기면 얼마나 지금 거래로 남아 있을까요? 4분기 12월 달 지금 달까지 포함해서 약 40일 정도, 40일, 45일 정도 남아있죠, 선배님들. 이 기간 동안 과연 300% 가까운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을까요?
전 있다라고 판단하거든요. 왜냐하면 자, 기간은 얼마 없지만 우리 지주사인 두산이나 에코프로 상승, 자, 120% 이상 넘게 상승했죠. 얼마 만에 상승했죠? 한 달이 안 걸렸어요, 여러분들. 불과 20일 내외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1, 2분기 때도 보세요. 시가총액 그 HJ중공업보다 훨씬 큰 종목들이요. 트럼프 대통령 관세 협상이죠. 테마, 기대감 이거 하나만으로 150%, 350%까지 가면서 이 20조, 30조짜리 시가총액을 만들어냈죠. 기간으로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 대형주로 지금 들어가야 되냐? 이건 아니다. 왜? 3분기에 시가총액이 낮은 중소형 섹터들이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했죠. 뭐 예를 들어서 그동안 많이 말씀드렸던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들, 테스, 이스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뭐 이런 종목들이 갑자기 급등한 이유가 뭘까요? 4세대, 그러니까 6세대 반도체를 4분기부터 양산을 하고 납품을 하려면 소재 부품 장비가 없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필옵틱스 이런 애들이 왜 움직일까요? 유리기판 반드시 다음 분기에는 필요하니까. 냉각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공조 시스템. 삼성전자가 왜 플랜트를 2조 4천억이나 주고 인수합병을 했을까요? 이런 재료들, 중성 재료들이 분명히 남아있고 터빈 관련주들이 분명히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안정적인 전략을 내는 뭐 에너지 관련주라든지 방산조선도 끝난 게 아니다. 기자재 섹터 남아있고요. 로봇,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보안주들 있죠. 재료가 남아있다는 얘기야. 그럼 얘네들 잡자는 얘기야? 전략적으로. 그래서 제가 자료를 만든 게 지금 남아있는 11월 한 넷째 주까지는요. 이 중소형주 안에서 세력들이 한번 매집을 해놓은 종목들 있죠. 끼 없는 종목 들어가봐야 재미없어요. 한번 크게 올렸다가 무릎까지 내려온 종목들 또는 이제 꿈틀대는 종목들 있죠. 눌림목 요런 자리에서 들어가서 우리가 어깨까지 먹고 나오시죠. 선배님들 저희가 봤을 때는 11월 넷째 주까지 첫 번째, 그러니까 세 종목 봤거든요, 저는. 근데 첫 번째 종목에 수익을 좀 많이 내서 두 번째, 세 번째 넘어갈 때 여러분들 수익만 안 뺀다면 저는 80에서 120%까지도 수익은, 누적 수익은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서 좀 돈을 모아서 11월 넷째 주부터 대주주 회피 물량 반드시 나와요. 그럼 이 중에 상법 개정되고 자사주 소각이 어려운 종목들이 있어요. 방산주들도 그렇죠. 그럼 이 안에서 제가 봤을 때는 고배당으로 바뀌는 종목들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이 중에 고배당으로 바뀌는 종목들 또는 무상증자 때리는 종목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먹고 우리가 12월 달 산타랠리 맞고 27일 날 배당까지 먹고 나온다면 이때는 가능하지 않을까. 조금 모자르면 어떻습니까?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쁘신 분들은 되려 세 번째 거 클릭하시고 밑에다가 세력주라 보내시면 해당 자료집 보내드리면서 또 우리가 중장기 섹터, 그러니까 중장기 소통방 링크도 따로 있거든요. 제가 여기서 공부하고 중장기 방에서 함께 트레이딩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는 방이 있으니까 수익들 많이 가져가시고 앞으로 주식의 품격에 많은 응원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